안녕하세요. Hwimeow입니다. 오늘은 혼자 커피를 마시면서 얘기를 하려고 해요. 제가 팬카페를 되게 자주 보잖아요. 약간 조금 저희 시그 맞나요? 시그? 시그 촬영한 거가 올라오고 나서 이제 좀 발목에 있는 <laughs> 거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해명 아닌 해명을 해보려고 해요. 원래 잘 얘기를 안 하는데 요거는 좀 제가 신경 쓰여서 잠을 못 잘 것 같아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일단은 첫 번째, 522란 숫자는 정말 저희 누나 생일이 맞고요. 저희 누나 발목에도 <laughs> 웃기지만 제 생일이 적혀 있어요. 참, 네, 서로 잘 챙겨주는 남매로서 <laughs> 네, 그렇습니다. 누나가 이제 먼저 제 생일을 했고 저도 보고 되게 감동을 먹어서 저도 그냥 따라한 거죠. 네, 따라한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아무도 아니고 정말 찐땡 저희 누나 맞습니다. 그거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네, 맞아요. 저희 누나 생일 맞고요. 그리고 어쨌든 이게 취향이라는 게 저의 몸이긴 하지만 이제 어쨌든 팬분들이 봐주시는 그런 직업을 가진 사람으로서 취향이 아니신 분들도 있을 텐데 그건 참 죄송하게 생각하는 점이고요. 하지만 문제 될 만한 그런 거는 안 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고, 이거는 말씀드릴까 말까 했는데 아주 예전에 새긴 타투가 사실 발에 하나 더 있긴 해요. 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릴게요. 나중에 보고 또 놀라실 수도 있으니까 미리 선공개 하자면은 이제 <laughs> 발목 쪽에 제 지은 건 아니지만 제 지은 사람처럼 되네요, 태도가.
저희 응원봉을 발목에 하나 새겼었어요. 옛날에 한국 콘서트 하고 나서, 그 첫 콘서트 그거 하고 나서 새겼었었는데, 아무튼 20살 넘어서 한 거 맞고요. 그거를 이제 <laughs> 그거를 새겼는데 그러고 나서 좀 지나니까 응원봉이 바뀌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보여드릴 일이 없었고, 네, 지구봉 <laughs> 맞습니다. 지구봉을 발목에 이제 있어요. 발목에. <laughs> 근데 지구봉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나중에 기회가 생기면은 여름이라 해서 <laughs> 보여드릴 수 있을 때 보여드릴게요. 숨기려고 한 건 아닌데 좀 지구봉이 바뀌어서 의미가 좀 없더라고요. 그래서 웬만하면 안 비추려고 노력을 했죠. 네. 위치는 아킬레스건 쪽이고요. 의미부여를 살짝 하자면은 이제 저한테는 없으면은 저도 되게 위험한 상황이 온다 약간 이런 생각으로, 그러니까 팬분들이 나의 아킬레스건이다 약간 이런 생각으로 그쪽에 새기게 됐어요. 결정을 이렇게 해서 했고, 네, 드립다 아팠습니다. 다 말하니까 속이 좀 편하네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 등에 많이 있잖아요. 많이 있는데 <laughs> 아무튼 많이 있는데 레터링이 먼저였고요. 부항이 나중에예요. <laughs> 레터링이 먼저고 부항이 나중에예요. 네, 레터링이 이제 누나가 제가 미성년자일 때 같이 살 때 먼저 한 거고, 이제 서로 이제 너 나중에 커서 같이 해서 가족 타투로 만들자라고 해서 마음 갖고 있다가 20살이 넘어서 했고, <laughs> 부항은 네, 저가 하고 싶은 거였기 때문에 하게 됐어요. 사실 좀 숨기게 되더라고요. 저는 좀 안 보여주고 싶고 저만 좀 알고 싶은 게 뭔가 되게 저의 모든 게 어쨌든 쉽게 많은 사람들한테 노출이 되는 직업이다 보니까 좀 무섭기도 했고 해서 안 보이는 데를 생각하다가 등에 이제 하게 됐어요. 네. 그 선택은 되게 아직까지도 잘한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좀 그렇습니다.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았을 것 같고, 많았어요 사실. 팬카페 저도 맨날 보니까 되게 물어보시는데 차마 대답을 쉽게 못 하겠더라고요. 제가 한마디 한마디 할 때 이제 또 간혹 오해가 생길 수도 있고 하니까 좀 그래서 이제 웬만하면은 대답을 피했던 거예요. 네. 어찌 보면은 뭔가 어느 순간 딱 봤을 때 저만 알고 있는 저 자신의 제 모습이 거의 없어지는 것 같아서 그런 게 좀 되게 무섭게 다가와서 뭔가 계속 만들고 싶어서 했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나만 알고 있는 내 모습을 만들고 싶어서. 근데 어쩌다 보니까 브이앱을 할 때마다 이게 보여지게 돼서 제가 또 까분다고 막 백덤블링 같은 거 <laughs> 제가 한 거죠. 그냥 제가 그냥 제 무덤을 판 거죠. 근데 너무 안 미워했으면 좋겠고, 네. 그냥 그렇습니다. 그냥 그걸 <laughs> 말하고 싶었어요. 괜히 이제 보는데 요즘에 되게 보거든요. 그 공카를 보면은 보는데 좀 걸려서, 네. 좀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신경 쓰여가지고. 그래서 그냥 고민하다가 이실직고 얘기를 하게 된 거예요. 뭔가 이전까지는 얘기하기가 좀 쉽지가 않았어요. 저의 입장에서는. 그래서 얘기를 이제 안 하고 있다가 뭔가 더, 그러니까 이미 사실로 판정이 난 건데 더 밀어서 좋을 것도 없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네, 이제야 얘기를 해요. 너무 이제 막 여러분이 막 여러분한테 숨기고 싶고 이래서보다는 네, 그냥 제가 좀, 네, 제가 뭔가 아직 이거를 당당하게 얘기하고 하기가 조금 준비가 안 됐었던 것 같아요. 네. 막 멋있어 보이고 싶어서 한 것도 아니었고, 시작 자체가. 처음엔 동경이었죠. 네, 처음에 시작을 한 거는 이제 누나에 대한 그런 동경? 아까 되게 멋있다 어릴 때 했던 생각을 실천을 하게 된 거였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뭐 내가 막 남들한테 이런 모습을 보이면 좀 더 힙할 거야, 약간 이런 마음보다는 그냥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뭔가 뭐 내가 막 하려던 게 뭐였지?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laughs> 그쪽으로 빠지게 된 거예요. 뭔가 네. 너무 이제 하루하루 하루 바쁘게 살아갔었거든요. 이제 과거에 데뷔 초나 이럴 때는. 지금도 물론 열심히는 살고 있지만, 근데 그게 뭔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원치 않았지만 이제 가족들과도 떨어 지내게 되고 되게 친구들도 안 만나고 하니까 뭔가 비춰지는 저의 모습 말고는 뭘 했었는지 기억이 안 나서, 네. 그래서 약간 좀 왜 시간에 뭘 할까 하다가 이렇게 하게 됐어요. 그 후에는 뭐보다는. 네. 그런 거예요. 그래서 되게 좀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제가 이상한 건 아니지만, 무슨 새로운 거에 빠졌는 건지, 빠진 건지, 그러니까 그런 거 걱정하시는데 그런 거 아니고 좀 그랬었다라는 걸 네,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이제 말씀을 드리네요. 그 음악이 너무 거슬리시구나. 제 옆에 둘게요. 아, 뭐, 네, 죄 지은 거 아닌 거 알죠. 아는데 그걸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니까 뭔가 한 번쯤은 얘기를 해야 되나 싶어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되게 좀 항상 이제 저는 막 제가 한 행동이나 말 같은 게 시간이 지나서 신경이 쓰이는 타입이어가지고 그 당시에는 되게 괜찮은데 이제 나중 가서 좀 많이 스트레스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을 많이 하다가 괜히 제가 한 말 때문에 제가 또 막 짜증나고 이럴까봐 이걸 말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다가 지금 얘기를 해요. 여기 막 이렇게 있던 게 이렇게 싹 개땡스콘 알죠? 이제 좀 저도 마음이 편하네요. 다들 행복하시고 오늘 저의 발언에 불편한 게 있었다면 그냥 귀엽게 봐주십시오. 아직 22살밖에 안 됐습니다. 아직 살 날 많은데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금요일. 네, 빠이빠이.